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TV 보도본부 윤정숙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남구는 장애인들이 장거리 이동 시 사용하는 전동 휠체어와 스쿠터의 배터리 방전 등에 따른 불편 해소를 위해 관내 곳곳에 급속 충전기 구축 작업에 나섰습니다. 전동 휠체어 및 스쿠터 등 전동 보장구 급속 충전기를 설치로 배터리 방전에 따른 심리적 불안감을 해소하고 교통약자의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함입니다. 남구는 26일 장애인뿐만 아니라 관내 전동 보장구 사용 노인 등 교통약자에게 무료 충전을 할 수 있는 기반 인프라를 구축 제공함으로써 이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올 한 해 관내 10곳에 급속 충전기를 설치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남구는 사직동 일원 뉴딜 사업의 본격 추진에 앞서 주민들의 관심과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소규모 도시재생사업 일환으로 사직동 도시재생아카데미 참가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26일 남구에 따르면 소규모 도시재생사업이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소규모 사업에도 직접 참여하는 방법을 통해 경험을 쌓도록 한 뒤 향후 본격적으로 실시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준비 단계 성격의 사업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남구는 도시재생사업에 대한 이해와 지역 경제조직 설립을 위한 맞춤형 교육 실시를 위해 사직동 도시재생아카데미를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병내 광주 남구청장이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주관 2019 민선 7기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실천계획서 평가에서 광주지역 기초자치단체장으로는 유일하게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5대 분야 32개 지표에 따라 절대평가 방식으로 평가를 진행했으며 총점 합산이 80점을 넘는 경우 최우수 등급으로 70점 이상은 우수 등급으로 분류했다고 설명했으며 이번 평가에서 각 분야별로 뛰어난 평가를 받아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김병내 구청장은 공약은 우리 주민들에게 어떠한 일을 실행하겠다고 하는 약속행위이다며 현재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우리 22만 주민들에게 약속했던 공약을 100% 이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는 어르신들의 신체와 정서, 인지 강화를 위해 신체활동 등을 곁들인 내 건강 365 인지교실은 지난 2월 11일 개강식을 시작으로 11월 말까지 총 3회기에 걸쳐 각각 운영됩니다. 먼저 지난 2월부터 오는 4월 26일까지 11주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1회기 교육에는 월산동과 사직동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 30명이 프로그램 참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뇌건강 365 인지교실에 참가하고 있는 어르신들은 우울감 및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기공체조를 비롯해 공예치료 등을 통한 인지기능 강화, 치매 및 중풍 예방 등을 위한 한방침 시술, 치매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치매 선별 검사 및 상담 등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BJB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윤정숙이었습니다.